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아까 팀 제가 설명은 드렸기 때문에 그대로 가고요. 캐릭터가 바뀌거나 그런 건 없네요. 바로 시작입니다. 아닌가요? 그죠? 캐릭터는 거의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저도 갑자기 시작되니까 좀 당황스럽. <laughs> 자, 이번에도 튕기시는 분 없이 무사히 시작되길 바랍니다. 자, 봅시다. 1팀은 지금 골목길 4명이네요. 그리고 숲 2명, 번화가 2명, 병원 공장 항구, 그리고 하트 매그너스는 떨어져서 시작. 그리고 왜 선택이 안 돼. 거의 옆에 있고요. 이렇게 거의 다 떨어져서 시작이네요. 병원만 붙어있고 여기랑 요 팀만 이렇게 붙어있네요. 자, 시작했습니다.
또 물들일 시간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4명 뭉쳐있는 상황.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한 정도야 이렇게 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초반부터는 잘 안 싸우시는 것 같아요. 역시 상위 티어라 그런가? 한 명 빠졌네요, 여기서. 여기 있던 팀, 한 사람도 이렇게 옮겨갔어요. 병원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쪽에 계시는 분이 요 분이죠? 여기도 빠져서 벌써 절로 가셨고요. 자, 쇼. 쇼와 하트는 여기서도 많이, 아까 팀의 1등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하나 차이지만 끝과 끝이죠. 오, 이렇게 붙었네요. 학교에 지금 현우, 등교한 현우의 라이터를 훔쳐서 파밍 중이십니다. 그래. 아, 근데 니네 둘 다 미성년자잖아, 캐릭터. 아직 전투는 보이지 않는 상황. 전투는 없는 상황입니다.
볼까요? 여기 스태미나가 굉장히 부족하시네요. 먹을 게 별로 없나봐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자, 숲으로 이동했고 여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어? 체력이 까였나요? 왜 까였죠? 잠시 전투가 있었나요? 매그너스 올라옵니다. 아, 두 명인 거 보고 빠지는 상황. 여기 둘둘입니다. 전투를 슬쩍 걸어보지만 아직은 전투가 일어나지 않아요. 여기 서로 붙어, 여기 사람이 많아서 어떻게 되려나 했네. 자히르 쪽도 사람이 꽤 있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벌써부터 전투 시작되나요? 아까 1등 잘리는 상황 나오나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마 견제가 될 거거든요, 이게. 근데 지금, leveling이 지금 낮아서 서로 궁은 없는 상황이라서 자히르는 궁이 있네요, 그래도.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유키 조심해야 돼요. 유키 체력 매우 안 좋아요. 어머, 뒤에서 또 잘린 상황. 아드리아나. 지금 자히르 몸보신해야 합니다. 지금 누굴 닦을 상황이 아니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팀은 빠져나와서 쉬고 있네요. 자, 몸보신 잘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관건이겠네요. 자, 그럼 이쪽 팀? 아, 동물 잡느라 체력이 빠진 상황. 어? 어? 어?
생존자
가나요? 아이고, 아까 1등 견제를 당한 것 같긴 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지만 킬이 아까 아야와 이 매그너스 팀이 높았기 때문에 이 팀도 이 팀이지만 이 두 팀이 지금 유력하게 높거든요. 그 점은 아마 약간 간과할 수 있는, 오히려 운이 좋으셨어요. 자, 또 어디 전투하는 곳은 아직 안 보여요. 만약 보이면 얘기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는 전투하는 곳이 안 보이거든요. 대부분 지금 만난 상황인데 만나지 않은 팀은 역시 탱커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요 팀도 만난 상황, 요 팀도 만났고요.
지금 모래사장과 학교가 닫힐 예정입니다. 오호, 지금 급하게 모래사장으로 내려오는 느낌인데요. 매그너스와 하트팀과 마주칠까요? 어? 숨어있어요? 오호?
이게 음악의 힘이다.
자! 여기 붙었어요! 아이고! 한 번에 놓았습니다. 혜진. 과연! 아, 춤 잘 춘다. 이 와중에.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벌써 한 팀 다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 사이에 여기도 다운이 아니군요. 죄송. 잠시만! 아까 4등 했던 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붙었네요. 이 팀이 굉장히 킬을 잘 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현재 벌써 2kill한 상황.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새 금지구역 묘지와 양궁장입니다. 이쪽 팀도 지금 체력이 좀 이렇고 봅시다. 아직 싸우는 상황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다행히. 여러 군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싸우게 되면 제가 중계를 하기가... 어? 쇼! 피오라! 현우와 제키! 굶겼습니다. 잠시. 피오라 다운. 쇼 지금 궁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번에는 굉장히 빠르게 정리됩니다. 2일차 낮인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시 이쪽도 벌써 사람 잡고 있어요. 매그너스 몸보신 잘했고요. 벌써 여기저기 싸움이 난리 났어요. 한 팀을 보고 있으면 다른 팀도 벌써 싸우고 있는 상황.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템파밍은 전반적으로 완성이 다 돼가시네요. 자, 혼자 남은 매그너스. CCTV 열었고요. 고급주택가에서. 자, 유키와 지금 제키 잘 살아남아서 파밍 중. 현우와 제키도, 아, 이 팀도 2kill씩 벌써 했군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 팀도 아주 생낙하셨나봐요. 싸웁니다! 싸웁니다! 혜진 다운! 아, 혜진이 역시 몸이 약해서 그런가. 그래, 몸보신 하셔야 합니다. <laughs> 가는 와중에 박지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 이 팀도 한번 궁을 둘 다 써버리거나 이러면 조금 강하죠. 몸 약한 혜진 같은 경우는 바로 죽을 수 있어요. 진짜 보자마자 녹은 상태죠? 둘 다 지금 궁은 없어요. 자, 매그너스는 현재 궁이 있는 상태 가만히 있고, 요 둘은 궁이 없어요. 현우 궁이 있습니다. 여기 제키는 궁 꺼진 상태. 요 팀은 궁 다 있는 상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키아라는 아직 아래 제키가 있는데요. 이 제키가 어느 제키죠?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요 제키네요. 몸보신 잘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전체적으로 레벨 12인 상황인데 매그너스 조금 더 숙작 그리고 레벨작 필요하겠어요. 여기도 꾸준히 숙작하는 상황. 잠깐 매그너스? 아, 매그너스란다. 키아라. 발소리를 내면 안... 하지만 따라올 기미는 안 보여요. 여기도 파밍. 잠시! 붙었나요? 어허! 현우 빨리! 아, 현우 좀 늦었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도망 못 갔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쉽네요. 요 뒤에 지금 매그너스 살짝 붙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꼬리 잡히면 안 되는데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따라가지는 않나봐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창이 뭐가 하나가 잘못돼서. 자, 혼자 남은 키아라. 어이구, <laughs> 파밍. 사람 파밍 중인데 옆에 지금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아니야! 맞았지만,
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따라잡고 있어요. 아직 궁은 남아있는 상황. 모두. 잘하면 요 팀과도 만나겠는데요? 위클라인. 이 팀은 완전 위클라인을 잘 잡네요.
이쪽입니다.
이거를 따라잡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키아라 다운. 이 팀은 지금 현재 위클라인 잡고 있어요. 무리 없이, 누군가의 방해 없이 위클라인 잡힐 것 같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이클라인 잡은 거 알고 빠지는 걸까요?
이쪽입니다.
매그너스 몸보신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람 파밍. 자, 벌써 경기 10분째 3일차인데 지금 3팀 남았어요. 이번엔 굉장히 스피드가 빠릅니다. 오호라. 제키 호텔 이동. 그러면 여기에 있는 유키는 호텔 이동. 매그너스와 만날 수도 있겠네요. 볼까요? 아, 오, 사람 파밍 잘 주워 <laughs> 먹었어요. 근데 아직 숙작이 좀 부족하고, 요 팀도 좀 숙작 부족인데 2kill 했고 5kill 했고. 와, 이 팀은, 이 매그너스와 아야 팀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벌써 싸우나요? 굉장히 사람을 많이 잡고 다니는 타입이라 숙작이 필요가 좀 적은 반면 그래도 숙작을 많이 해요. 굉장히 노련하죠? 이 와중에 숙작. 자,
빈틈투성이에요.
잠깐만, 한 명이라, 잠깐! 유키? 유키 뭐, 왔나요? 아, 다행히 왔네요. 야, 따라잡힐 뻔했어요. 여기 매그너스. 잘 숨어 있어요. <laughs> 아, 이렇게 한 명 남은 사람은 되게 이렇게 안쓰럽고 정이 가고 그러네요. 항상 죽어있는 나 때, 내가 죽어있고 남은 팀원을 보는 느낌이랄까요? 자, 지금 아야와 매그너스, 다른 매그너스와 지금 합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합류랜다. 만날 수도 있어요. 자, 매그너스 아래로 잘 튀었죠? 지금 나머지 다 다치고 번화가 연못 병원 남은 상태. 현재 아야랜다. 유키와 제키는 연못가 있어요. 지금 혼자 남은 매그너스는 숲에 있는 상황. 이쪽도 전체 다 궁은 남아있고요.
빈틈투성이에요.
야, 바닥에 저 이렇게 버려져 있는 아이템들 <laughs> 여러 사람이 죽어서 사람 파밍이 되었다는 걸 보여주고. 자, 몸보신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멀리 멀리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니, 곰 잡고 반피가 위험하신데요.
이쪽입니다.
자, 쉬고 유키는 주변에 봐주고 있는 상황.
자, CCTV 켰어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EOD 부츠 먹었습니다. 갈아 끼려나요? 글레이셜이 더 좋을 텐데. 아, 매버릭. 오, 갈아 끼진 않으셨어요. 자, 우리 제키와 유키 이동합니다. 오, 굉장히 타이밍 좋게 이 팀이 병원 오자마자 이쪽으로 가서 CCTV를 켭니다. 굉장히 굉장해요. CCTV는 이 팀은 아마 다 킨 것 같아요. 이 팀은 과연 이 팀도 CCTV를 켰습니다. 이 팀도 CCTV 현재 다 킨 상황. 아마 혼자 남은 매그너스가 CCTV를 못 켜서 CCTV 사각지대에 있네요. 아직은 마주칠 김이 보이지 않아요. 짝 잘 돼가고 있는 상황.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숙작들이 빠르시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못하는데. <laughs> 자, 마지막 병원입니다. 아이고, 이 팀이 굉장히 장소를 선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리하죠? 자, 4일차 낮. 와, 아야 빠른 거 봐. 대단해.
재밌을 거야.
와, 1000 봤어요? 데미지 1300? <laughs> 그래, 존버가 오히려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현명한 선택이에요. 근데 아직 1분이 남았는데 연못에서 가실 수 있을까요? 이 팀은 아래로 가요? 아래로 지금 방어를 하러 가는 건가? 이러면 만나겠는데요. 서로 CCTV가 켜져 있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아는 상황이에요. 이 팀은 이 팀의 존재 확인했고 이 팀도 아마 존재 확인했을 거예요. 망원 카메라로 서로의 위치 확인. 따라가고 있는 상황. 자, 혼자 있는 매그너스도 이제 슬슬 움직입니다. CCTV가 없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하죠. 자, 16초 남았어요. 15, 14. 혹시 텔 타고 오시나요? 아니죠? 꾸준히 걸어오고 계시는 상황. 여기는 이제 마주칩니다. 와, 원거리가 있다는 게 다르네요, 역시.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짤짤이로 때린 상황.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데스카운트는 내려가고 있고. 자, 아래에서 이 와중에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 와, 과연!
빈틈투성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전투! 제키 넘어갔어요. 유키 다운? 설마? 유키 다운! 자, 설마! 이렇게 혼자 남은 매그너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혼자 남은 매그너스! 존버로 2등을 따냅니다. 이것도 굉장한 전략이에요. 안 들키는 것도 전술이에요. 이 팀 굉장히 킬도 높고 등수도 높아요. <laughs> 킬 카운트도 별로 남지 않았어요. 죽이고 안 들어와도 우승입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아야팀과 매그너스팀 1등을 차지합니다.
승리했습니다.
킬도 아까도 높고 지금도 높아서 점수 보유량이 굉장히 높으실 거예요. 자, 봅시다. 자, 매그너스 아야팀 1등에 7kill. 와, 아까도 꽤 이 정도 하지 않으셨나요? 지금 2등 팀. 나 갑자기 기억 안 나. 아, 하트와 매그너스. 합산 4kill이에요. 그리고 2등, 그리고 3등은 제키와 유키 각각 1kill 하셨어요. 4등은 아쉽게도 2kill을 하셨지만 0kill이네요. 죄송합니다. 5등이 2kill 하셨고, 여기는 아래쪽에도 골고루 킬이 좀 분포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자, 18분 7초 만에 끝났고요. 10분 후에 또 경기 재개될 겁니다. 마지막 경기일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16시 10분 다음 경기가 시작된다고 해요.